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십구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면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아침에 글을 올려놨는데 어제 우리가 종가매매 종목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로 대응했습니다. 지금 러시아의 아, 이 바그너그룹의 반란, 아, 이런 그 반란 때문에 나스닥도 어젯밤에 낙폭을 크게 떨어뜨리면서 하락을 했고요. 전체 그 아시아 증시 전체적으로는 다 하락을 했는데 유독이 우리나라만 어, 상승을 했었습니다. 어, 뭐 강한 상승은 아니지만 팔백칠십구 포인트로 어, 상승 마감한 코스닥과 또 이천오백팔십이 포인트로 마감한 코스피 이천육백 선에 다다를 수 있지만 오늘 뉴욕 증시의 이런 러시아 반란 사태 때문에 시장에 어, 영향을 줘가지고 오늘 우리 시장도 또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어, 러시아 사태, 그렇다 그러면은 이 러시아 사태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좀, 어, 유리한 고지를 점령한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어, 조금 아침녘에는 어제 현대인프라코어 우리가 종가 매매로 대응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를 종가 매매로 대응하고요. 어제, 어, 장 시작하면서 갭상승해가지고 바로 피크치를 치고 올라왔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그냥 보합권에서 끝났는데요. 오늘 흐름, 어, 계속해서, 어, 괜찮습니다. 어, 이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앞으로 그 건설 기계와 관련해서 우크라 재건과 관련해서 더욱, 어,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여러 가지, 어, 에프이디의 금리, 어, 인상 우려, 올해 안에 두 번에 걸친 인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 때문에, 어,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 분위기, 투심이, 어, 이렇게 쭉 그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요. 전체적으로는 이러한 러시아 반란 사태가 하루 만에 끝났지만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불확실성, 여기에 또 원자재 가격에 미칠 영향 등 뭐 여러 가지 때문에 시장이 지금 조금 답보 상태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원자재 얘기를 잠깐 했지만 오늘 우리 관심주가 투 플러스 일로 일단은 현대인프라코어 종가 매매 종목으로 이렇게 대응을 했고요. 관심주 두 개 중에 하나가, 아, 철강과 관련된 하이스틸입니다. 하이스틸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구리와 관련된 대창입니다. 이 대창과 하이스틸, 그리고 현대, 어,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이런 그 세 종목이 오늘 관심주에 있습니다. 푸틴과 관련해서 반란은 실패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어, 대통령 티비 연설을 했는데요. 유혈 상태, 어, 유혈, 어, 사태 방지를 지금 지시했는데 프리고진의 행방이 묘연합니다. 물론 푸틴도 행방이 묘연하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또 한쪽에서는 프리고진의 가족이 살해됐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어, 푸틴이 아무튼 그 바그너 그룹의 반란 사태 때문에, 어, 바그너 그룹은 원래 실패할 운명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상당한 정치적 타격을 입은 것만은 사실입니다. 또 미국의 바이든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러시아 반란 사태에 미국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서방이 관여한 바가 없다고 지금 얘기하면서, 어, 러시아 사태 또 우크라이나 사태의 불똥이 서방 쪽으로, 미국 쪽으로 튀는 것을 지금 막고 있습니다. 어, 이 서방 측이 그 연루됐는지 조사하고 있다는 러시아 측의 주장에 대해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지금 반박하는 성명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전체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바그너 그룹의 이러한 유혈 사태, 아, 직전에 끝난, 아, 이 사태에 관련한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전국적으로 대체로 흐리고 비도 올 것 같습니다. 장마가 본격적으로 어제부터 시작이 됐는데 지금 오늘 서울 아침 기온이 지금 현재 이십이 도고요. 대체로 지금 흐린 날씨입니다. 아, 조금 후에 또 비가 올 것 같은 이런 분위기인데, 아, 장마만큼은 확실하네요. 그리고, 어, 어제 우리 시장은 이 일본이라든가 중국 시장이 떨어지고 뉴욕 시장까지 하락을 했는데 우리 시장은 웬일로, 어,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원달러 환율은 이런 불안감을 잠재우지 못하고요. 천삼백육 원으로 이 원 십 전 더 올라서 마감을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좀 불안한 가운데 있는데 이와 같이, 어, 오늘 더, 어, 상승할, 어, 가능성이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전체 시장의 분위기가 이렇고요. 어, 미국 뉴욕 시장도 하락하고 일본, 중국도 하락했는데 우리 증시만 외국인과 기관의 사자에 밀려, 몰려서, 어, 이렇게, 어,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상승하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뉴욕 시장의 흐름이 투심이, 아, 악화되고 또 경기 침체의 아, 이런 그 위험성을 계속해서 부각시키고 있는 시장 분위기고요.
어, 그런데도 어제 외국인하고 또 기관은 어, 매수를 해가지고 조금 상승을 했지만, 아무튼 어, 이 러시아의 용병기업 바그너 그룹의 무장반란이 어, 마무리됐다고는 하지만은 러시아의 정치 불안이 아무래도 지정학적 위험들이 어, 계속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우리 시장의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해서 아무튼 안전자산이 지금 또 선호될 것이고요. 또 이 원자재 가격이 어, 들썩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 히틀러 같은 경우에도 쿠, 쿠데타가 일어난 이후에 일 년도 안 돼가지고 패전을 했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고요. 푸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프리고진의 이러한 유혈, 유혈은 아니지만 쿠데타가 아, 났기 때문에 곧 실각을 할 것이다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고진은 심지어 탄약도 부족한데 아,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하루 만에 이렇게 진정이 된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푸틴의 불만 세력들이 어, 프리고진과 또 협력을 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푸틴이 어, 이 권좌에서 내려올 가능성도 어, 계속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용병기업 바그너 그룹이 뭐 해체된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은 러시아 사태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어, 또 계속해서 이끌고 갈 수 있을지 이것도 의문이고요. 이런 것들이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이런 관련, 어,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 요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질 줄 알면서도 어, 모스크바를 향해서 질주를 했는데 어, 바그너가 탄약이 부족해가지고 전투원도 어, 뭐 오만 명까지 있다 그러는데 이것도 부풀린 숫자인 것 같고요. 실제는 한 이만 오천 정도 어, 이런 그 용병 그룹을 갖고 있는데 푸틴에게 지금 충성하는 정규군, 경찰과 맞서가지고 정면 대결을 시도했습니다. 아무튼 바그너가 러시아를 우크라이나 정보기관 외부 지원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미국의 지원을 받았다 이런 얘기도 있고, 푸틴의 불만을 품은 러시아군이라든가 치안조직 일부가 은밀하게 반란에 협력해가지고 아, 지금 푸틴에 맞섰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현재 러시아 사태가 전 세계가 지금 주목하고 있고요. 어, 러시아 반란 용병들이 한때는 러시아 전술 핵무기 기지를 점령을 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세계가 파멸 위기에 있다고 푸틴 측근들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핵무기 탈취 가능성도 있을 가능성이 또 있어서 이 무장 반란이 그냥 러시아 사태로만 그냥 두기에는 아, 이 핵무기 때문에 상당히 어, 서방 세계에서는 지금 어, 일촉즉발 완전히 우려가 어, 완전히 심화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러시아 용병그룹 바그너 사태, 또 러시아 정, 정치와 또 군사, 경제 뭐 이런 모든 면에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바그너 그룹이 핵무기까지 탈취할 이러한 그 가능성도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어, 이러한 그 분위기가 우리 시장을 짓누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에서 어제는 어, 외국인과 기관이 좀 매수세가 들어왔지만요. 어, 오월, 유월 들어가지고 우리 증시에서 어, 외국인들이 지금 이탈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월까지는 매수를 해서 상당히 그 분위기가 조금 좋아지려고 그랬는데 유월 들어가지고 외국인들이 자꾸 팔고 있습니다. 어, 이 원화가치 약세가 어, 주 원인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요. 아무튼 이러한 그 포지션을 어, 매, 매수 쪽으로 어, 유지하던 외국인들이 매도 쪽으로 또 어, 가고 있어서 우리 시장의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 예탁금도 그렇고요. 전체 시장 어, 이런 전반적인 어, 이 수급, 그러니까 머니죠. 돈이 시장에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의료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러한 그 테마들, 아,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어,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디지씨가 그래서 의료 에이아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와 같이 상한가를 한번 치고 올라왔고요. 또, 어, 비스토스 같은 종목들, 어, 같이 상한가로 어, 의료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루닛 같은 종목들도 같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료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어, 테마가 조금 형성되어 있고요. 자동차 관련주들을 계속해서 어, 조금 반짝이고 있는데요. 어, 이런 그 자동차가 실적이 점점 좋아지고 어, 독일 시장, 미국 시장에서까지 어, 평가가 굉장히 좋은 이러한 그 우리 제네시스 관련 이러한 관련주들 또 관련 어, 회사들 움직임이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 하이스틸 어, 관심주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약 삼십조 원 규모의 어, 철강재가 필요할 것이다. 철강의 필요성이 굉장히 부각되고 있고요.
이 바그너 그룹의 반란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식의 신호가 아닌가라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은 계속해서 조금 더, 어, 움직임이 있을 거고요. 원자재 시장도 움직일 거고요. 우리가 종가매매 종목으로 대응했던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종목들도 이 우크라이나 아, 또 재건 사업, 그리고 용병그룹의 반란, 러시아 사태 이런 것들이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건설기계 관련주들 움직임이 있습니다. 우리 수산중공업, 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종목들이 대부분 아, 건설기계 또 관련해서 모듈러 주택과 관련해서 덕신 하우징 같은 종목들이 우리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에서 좀 움직이긴 했는데요. 또 이 덕신 하우징 같은 이런 종목들이 더 크게 갈 수 있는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유월 이십일일 날 고점까지 찍었다가 조정이 좀 있었는데 이러한 그 종목들 모듈러 주택과 관련해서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교육과 관련해서, 어, 사교육 정부에서, 어, 대책 발표 일정이 또 조금, 어, 계획되고 있습니다. 어, 애니능률이라든가 이런 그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 상당히 많고요. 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삼성전자, 어, 이와 같이 또 상승을 하고 최고점 칠만 이천칠백 원, 어, 삼백 원만 더 상승을 하면요, 최고점을 한번 찍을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어, 정부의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데이터 센터, 어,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 같이 움직임이 있습니다. 어, 큰 테마들이 없지만은요, 그래도 의료 에이아이라든가 자동차 철강 재건, 그리고 반도체 관련, 또 교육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개별 종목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또, 어, 비가 올 것 같은 화요일, 어, 이 플러스 일로 관심주 보면서 오늘도 대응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종가매매 종목과 하이스틸, 대창, 구리와 철강 관련 관심주로 오늘 대응하면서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